삼성전자 개미 투자자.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개미 투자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수요일 삼성전자 주가는 삼성전자 오만 구천육백 원, 삼성전자 우 오만 사천백 원입니다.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 삼 분기 배당금 지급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다시 시작된 반도체 치킨게임 삼 차전이란 제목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치킨게임이란 어느 한쪽이 이길 때까지 피해를 감수하며 저가 출혈 경쟁을 벌여 경쟁사가 파산하면 살아남은 기업들이 시장을 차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이천칠 년도 대만 디램 업체들이 생산량을 늘리면서 시작된 일 차 치킨게임 때는 세계 이 위였던 독일 디램 업체 키몬다가 파산하였고, 이천십 년 초 이 차 치킨게임이 발발, 극단적인 출혈 경쟁으로 세계 삼 위였던 일본 디램 업체 엘피다가 파산하였습니다. 일, 이 차 치킨게임을 통해 이십여 곳에 달하던 디램 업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른바 빅쓰리로 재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반도체 시장 불황에 따른 메모리 가격 하락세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키옥시아가 감산과 투자 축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는 인위적인 감산은 없다고 밝히며 경쟁사들과 달리 감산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반도체 가격이 계속 하락해도 감산을 통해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지는 않겠다는 뜻입니다. 삼성전자는 디램 및 낸드 메모리 시장 가격 하락과 공급 과잉 국면에서도 감산 없는 출혈 경쟁, 즉 치킨게임을 선택하였고 삼 차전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치킨게임 삼 차전에선 낸드 메모리에 집중한 일본 키옥시아, 미국 웨스트 디지털, 중국 와이엠티씨 중 한 업체가 희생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 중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와이엠티씨가 파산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물론 인텔 낸드 부분을 인수하고 세계 이 위로 올라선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 차전의 중심에 서 있는 삼성전자 역시 치킨게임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느 회사가 파산하고 또 어느 회사가 살아남을까요? 곧 치킨게임 삼 차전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개미 투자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